자기가 살 때는요, 싸게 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예, 내가 살 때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내가 살 때가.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많이 지금 불안하신 거거든요. 예.
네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연을 읽어보니까 우성 아파트를 이미 매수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계약해서 계약금만 걸어놓은 상태예요.
아, 그러시구나. 계약금을 걸어둔 상태인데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전망 어떨지 대표님의 의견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네네.
받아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이제 계약을 하셨는데 지금 마음이 많이 불안하신가 봐요. 예.
네, 좀 너무 비쌀 때 산 게 아닌가.
예.
좀 신규 아파트를 샀었어야 되는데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걸 산 게 아닌가.
<laughs> 아, 그렇죠. 예.
네네.
일단은 저도 이제 제가 이제 대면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 또 방송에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요.
네네. 네.
그 상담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자기가 살 때는요, 싸게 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예, 내가 살 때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내가 살 때가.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많이 지금 불안하신 거거든요. 예.
네네.
자, 일단 그 입지적인 여건 좀 간략하게 짚어드리고요. 예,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자, 지금 이쪽 같은 경우가 지금 이 명일동 일대를 보면 지금 이제 삼익그린 1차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재건축을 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변에 있는 삼익그린 2차라던가 한양아파트, 명일주공 9단지, 우리 시청자님께서 보유하고 있는 우성아파트까지 해서 여기가 이제 다 중층 아파트잖아요.
네. 네.
그죠? 예.
네네.
중층 아파트고 인근에 이제 고덕역이 인접을 해 있고 요 일대 같은 경우는 아마 아실 거예요. 좀 학군이 좀 괜찮죠? 예.
네.
학군도 괜찮고 그다음에 여기에 또 보면은 이제 지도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녹지가 많잖아요. 그죠? 예.
네.
주거 쾌적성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인근에 보면은 요 인근에가 지금 이제 여기 지금 그라시움 지금 입주하고 있죠. 예.
네네.
그다음에 여기 이제 3단지 이제 롯데캐슬 또 그 3단지 이제 아르테온, 이제 아르테온 또 입주할 거고요. 그죠? 예.
네.
자, 여기가 이제 고덕주공이 재건축이 된 거죠. 예.
네.
여기는 이제 그 전에 이제 5층짜리 재건축 아파트였잖아요. 예.
네네.
자, 그 다음에 위로 보면은 위에 이제 그 비즈밸리라고 아시죠?
네네.
예, 이쪽에 이제 뭐 편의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이쪽 라인으로. 그죠?
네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가 이제 그 9호선이죠. 9호선. 그죠?
네.
예, 9호선 4단계 구간에 요렇게 이제 지나가는 거죠.
네.
그죠? 예, 그래서 고덕역이랑 여기 지금 앞에 이렇게 지금 두 개 또 이제 여기 앞으로 이제 생길 예정에 있는 거죠.
네.
예.
네.
사실 이쪽 같은 경우는 좀 9호선 라인이 상당히 중요하죠. 예. 아무래도 이 5호선 라인 같은 경우는 좀 이게 도심으로 가는 노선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9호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심으로, 그러니까 강남 쪽으로 가는 노선이기 때문에 이 9호선 라인 같은 게 상당히 좀 중요한 지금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예.
네.
자, 이렇게 좀 위치적인 여건 살펴드렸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clears throat> 자, 계약을 10월 달에 하셨죠.
네.
예.
네.
10월 달에 하셨는데 지금 분양가 상한제 적용될 거라는 거 예상하시고 하신 거잖아요. 그죠? 예.
네네.
자, 그럼 여기 앞으로 재건축을 바라보고 투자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죠? 예.
네네.
근데 지금 불안하신 게 과연 이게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적용이 되고, 그죠?
네.
그래서 얘가 지금 가격이 떨어질 것인가?
네.
이게 지금 가장 불안하신 거잖아요.
네.
또 고점에 사신 것 같고, 그죠?
네네.
예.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안 떨어져요. 예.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laughs> 네.
예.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재건축하고 좀 맞물려서 좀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재건축을 지금 상당히 많이 규제를 하잖아요. 그죠? 예.
네.
지금 이제 재초안에다가, 그러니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그 다음에 이제 안전진단 기준 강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분양가 상한제까지 지금 어떻게 보면 재건축을 지금 하지 말라라고 하고 지금 재건축을 규제를 하잖아요. 예?
네네.
그런데 희한하게 규제를 이렇게 하면 하지 말라라고 하니까 규제를 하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왜 가격이 안 떨어져요?
<laughs>
<laughs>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 제가 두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왜 가격이 안 떨어질까?
네.
자, 첫 번째는요. 자, 우리가 서울의 주택가격도 마찬가지고 수도권 지역의 주택가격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각기의 각 지역의 주택 가격은요, 서로 간에 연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서로 이게 각기 영향을 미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자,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은 강남에서도 보면 우리가 이 재건축 아파트가 있는데 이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가 어찌됐든 우리가 강남에서는 선행 지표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강남 재건축 아파트가 오르면 그동안은 일반 아파트라던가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런데 최근에는 지금 어떤 현상이 보이냐면, 자, 지금 최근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7월 달에 나오면서 지금 우리 시청자님께서 매입하신 인근 지역에 있는 그라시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4억 가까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네. 그럼 분양가 상한제 내에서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어들겠구나. 그런 신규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이 높아지니까 신규 아파트를 많이 매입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그러니까 신규 아파트, 그러니까 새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이 많이 부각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새 아파트 가격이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죠? 예.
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서로 이제 주택 가격이 서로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강남 재건축이 떨어지려면 주변 지역에 있는 아파트 가격도 떨어져 줘야 돼요. 그런데 주변 지역이 지금 굳건하게 가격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음,
신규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그죠?
네네.
그러니까 이 재건축 아파트가 가격이 안 떨어지는 겁니다.
네.
이해되세요?
네.
거기에다가 얘네가 올라주면 어차피 얘네 새 거 될 거잖아요. 그죠?
네네.
나중에 우리가 기다리면 새 거 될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새 거가 올라준다라는 거는 얘네의 또 가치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가치가 높아져요, 낮아져요?
아, 높아져요.
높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 왜 이렇게 규제를 하는데도 가격이 안 떨어지냐. 자, 중요한 거는요.
네.
자, 강남 쪽에 보면 재건축 외에는요, 대안이 있습니까?
없죠.
대안이 없잖아요. 그죠?
네, 네.
자, 어떤 의미냐면 자, 한번 제가 시장의 흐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강남 지역의 재건축 아파트가 본격적으로 그냥 9.13 대책 이후에 가격이 많이 빠졌다가 가격이 많이 올랐던 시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회복이 된 시기가 언제냐면 5월 달부터예요. 5월 달.
음, 음,
예. 근데 5월 달부터 5월 달에 어떤 해프닝이 있었냐면 바로 3기 신도시. 그러니까 작년 12월 달에 3기 신도시 일부 발표해줬고 나머지 3기 신도시를 5월 7일인가 8일인가 발표해줬어요.
네, 네.
자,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서울에 주택이 없으니까 외곽에 주택 공급을 해줄게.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은 그거를 기다렸던 거죠.
음,
근데 막상 3기 신도시 뚜껑을 열어보니까 3기 신도시들이 강남에 대체제가 하나도 없어요.
음, 음,
강남에 대체제가 없으니까 그때부터 사실 재건축 아파트가 가격이 올라버린 거거든요. 어떤 의미냐면 대체제도 없는 상황에서 재건축 외에 대안이 없다라는 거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빠지지 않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그냥 계약 다 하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
내가 살 때는 항상 비싸게 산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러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편안하게 보유하세요. 예.